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영상을 찍었던 시점보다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탈이 없고 상승이 좀 잘 이어가고 있는데, 이 추세는 아무래도 정말 간단한 이동평균선 5일선만 이탈이 없다면 꾸준하게 조금 더 상승폭을 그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 상승했던 이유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도 있고 누구나 다 알고 계시겠죠. 이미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들도 많이 하고 계셨을 테고, 넥스트 사이언스라는 기업의 나노코박스 좋은 기대감, 임상에 대한 기대감들, 상용화 임박 등등 여러가지 좋은 얘기들이 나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증권사 기사는 나오지 않아 있고요. 그냥 넥스트 사이언스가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따라서 같이 함께 상승을 이어주지 않았나 생각이 좀 되고요. 일단 이 지금 같은 상황, 그때도 영상을 찍었지만 이 도지형 다음에는 자금만 잘 안 빠진다면 바로바로 시초가부터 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오는 매매 방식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에도 많이 이용이 되고 있고요. 다른 종목들도 아주 쉽게 매매가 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네이버 토론방이나 유튜브에 어떠한 댓글이 좋지 않게 나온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히려 사람들에게 심리적으로 본인들과 같이 함께 수익을 내기 쉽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너네들은 들어오지 말고 자기네들끼리 수익을 내겠다. 약간 그런 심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어떻게 사실상 회사를 운영하는 또는 주포 세력들도 대응할 수 없는 게 주가입니다. 그렇다면은 주가 조작을 통해서 더 많은 상승폭을 이룰 수 있는 매매도 하겠지만, 이런 종목에도 아무리 큰 기업에도 그런 것들은 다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인들은, 개미 투자자들은 그 상황에 맞게끔 오히려 고점일 때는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상승 추세에서 잘 유지를 해야지만 좋게 수익을 낼 수 있고 손절 대응도 간단하게 간편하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일단 지금 같은 추세면 이때 당시에 정말 많은 분들이 조금 당황을 했었겠고, 무상증자를 통해서 권리락을 또 받았던 분들은 과거에 보유했던 그 물량 넘어서는 상승을 조금 더 지금 추세로서는 기대를 해봐도 된다. 하지만 그걸 넘기 위해서, 그 힘든 구간을 넘기 위해서는 지금 이 파동에서의 지지대가 지속적으로 유지가 돼야 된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기업일수록 뉴스도 좋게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나노젠, 그 다음에 나노코 뭐였죠? 갑자기 까먹었네요. 나노코박스 관련된 얘기들이 계속해서 연이어서 나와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거래대금 상위에 위치에서 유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매매 패턴 보면은 외국인이 주도를 하고 있는 패턴, 한마디로 주가가 어느 정도 단타 매매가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 정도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에이치엘비를 좀 보자면 일단 생명과학에 대해서 선긋기를 먼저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13,200원 또는 12,900원 이 구간만 이탈이 없다. 계속해서 유지를 해서 매매를 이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 또한 참여를 계속해서 하고 싶은 그런 종목이고 높은 가격대까지 간다면 그만큼 우리에게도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에이치엘비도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분명히 이때 권리락을 이제 받게 된 그런 주주분들은 당연히 증자 물량을 통해서 지금도 좋은 수익을 나고 있겠지만 아마 고점까지 계속 올라가서 더욱더 안티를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건 무시하시고요. 최대한 50%의 구간, 그래도 오늘 기준으로서 15%는 조금 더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기준선을 좀 보자. 그럼 57,000원에서 62,000원대까지 이 구간이 정말 강한 벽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강성 주주분들도 많고 이 종목을 뭐 셀트리온, 뭐 과거에 신라젠도 이렇게 좀 많이 올랐던 게 있었는데 그 종목은 결국에 작전주이기도 했고 뭐 일단 에이치엘비도 정말 좋은 기대로서 이 물량들을 다 잡아가는 거래량을 통해 더 많은 상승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뭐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참고를 하자면 감히 기준선을 그어두자면 고점에서는 당일 이제 전날 또는 당일 다음날, 한마디로 월화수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기준선을 잘 잡으셔서 저점 이탈 시 무조건 익절하는 것도 한 번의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무리 고점을 돌파하는 종목들이어도 한 번은 추세를 꺾어 두고 나서 재상승을 해주는 경우들이 나와주는데 지금은 일단 추세가 우상향 아주 좋게 이용이 되고 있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 같은 경우에 만약 이 종목을 대응한다면 51,000원 이탈이 없다면 계속해서 홀딩을 해봐도 된다. 네, 이렇게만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 영상을 찍었을 당시 정말 안 좋은 댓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은 투자에 더 좋은 반영이 된다는 점 잊지 않으시고 댓글 항상 체크해 보시면서 안 좋은 얘기가 많은 종목들, 네, 참고해서 매매를 해도 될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생명과 제약과 파워 등등 다 응원하겠고, 앞으로 다음 주부터 계속해서 좋은 영상을 통해서 기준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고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